얼마 전 우리 군 최초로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탑재한 3000톤급 잠수함 도산 안창호함이 실전에 배치가 됐는데요. 국내 기술로 개발한 수소연료 전지가 탑재돼서 세계 최장 잠항 기록을 세웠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잠수함용 연료전지 모듈을 상용화하는 작업에 착수했고, 이는 수소연료 전지 탑재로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이 한국의 수소잠수함은 외국의 잠수함들에 비해 어떤 점이 더 좋은 것일까요? 이번 시간에는 한국의 수소잠수함과 외국의 잠수함을 서로 비교해보면서 얼마나 한국의 수소잠수함이 엄청난 산물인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계에서 잠수함을 운용하는 나라는 약 40개국이며 여기에 현재 잠수함 도입을 추진하고 있는 쿠바, 필리핀, 스리랑카를 합치면 43개국이 잠수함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외에서 주로 전장의 주력으로 투입되면서 가장 파괴력이 높고 병기로서의 가치가 매우 높은 잠수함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러 잠수함이 생각나실 수 있지만 가장 강력한 잠수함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핵추진 잠수함입니다. 그렇다면 핵추진 잠수함이란 무엇일까요? 핵추진 잠수함은 다른 말로 원자력 잠수함이라고도 불립니다. 핵분열 원리를 응용한 원자로를 동력으로 사용하며 2차 세계대전 이후 미합중국 해군에서 최초로 개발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수소 잠수함은 디젤 잠수함과 같은 재래식 잠수함의 범주에 들어갑니다. 내연기관과 축전지를 이용해 움직이는 꽤나 전통적인 방법으로 움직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수소 잠수함과 해외에서 절찬리에 사용 중인 핵추진 잠수함과 비교해서 어떤 점이 더 우수한지 비교해보는 시간을 지금부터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대결 종목 라운드 1은 바로 잠수함의 사이즈입니다. 이 종목을 채택한 데에는 두 잠수함이 특정 크기로 주로 만들어지는 이유를 알아보기 위함이지만 여기서도 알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핵추진 잠수함은 앞서 언급했다시피 원자력 에너지를 동력원으로 사용합니다. 원자력 에너지는 조금만 사용 방법이 틀어져도 걷잡을 수 없는 피해가 발생합니다. 이는 원자력 사고라고 불리는데요. 기본적으로 원자력 사고는 한 번 발생하기만 해도 엄청난 피해가 발생하는데, 이는 과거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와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의 사고를 생각해본다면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핵추진 잠수함은 동력로를 두꺼운 차폐체로 둘러싸야 하기에 무게가 비교적 많이 나갑니다. 공격력은 전륜할 수 있어도 방사능을 포함한 핵물질로 인한 리스크 때문에 잠수함의 크기가 매우 큰 편입니다. 이렇게 거대한 병기는 전쟁 시 노출이 더욱더 쉬워지고 표적이 될 가능성이 매우 올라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수소 잠수함은 어떨까요? 핵물질에 비해서 위험성이 매우 낮은 수소를 연료로 사용하기에 이러한 사고의 위험이 적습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훨씬 더 작은 사이즈로 만드는 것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거대한 잠수함은 노출되기 쉽지만 만일 잠수함의 크기가 작아진다면 수상에서 더욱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소형화가 쉽다는 의미는 또 다른 의미로 생각해본다면 기술력만 확보된다면 대량 생산이 용이하다는 것도 나타냅니다. 아무래도 잠수함의 사이즈 측면에서는 우리 한국의 수소 잠수함이 승리를 거둔 것 같군요. 대결 종목 라운드 2는 바로 전략적인 측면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잠수함의 크기와도 연관이 있는 부분이기에 해당 종목을 채택하였습니다. 원자력 잠수함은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매우 거대한 크기를 자랑합니다. 이 거대한 장치를 안전하게 가동하려면 그만큼 내부의 장치들도 매우 섬세하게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여기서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존재합니다. 바로 핵 잠수함은 잠수함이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도 기체를 유지하기 위한 냉각 펌프에서 나오는 구동소음이 끊임없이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기습 공격이 필요한 상황에서 시끄러운 소음은 매우 치명적이라 할 수 있죠. 하지만 우리의 수소 잠수함은 수소 배터리를 주 동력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소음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일반적인 잠수함 같은 운용도 가능하지만 이 무소음을 이용한 강력한 기습 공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기존의 운영법에도 다양한 전략을 제시할 수 있다는 점이 돋보입니다. 이번 라운드에서도 우리 수소 잠수함이 멋지게 승리한 것 같군요. 대결 종목 라운드 3는 바로 제작 및 유지 비용입니다. 이 종목 또한 실전 투입의 용이성과 신속한 투입에 유리한가 아닌가를 판가름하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자력 잠수함에서 사용하는 주된 핵연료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라늄입니다. 우라늄은 다른 화학물질과 비교해서 농축도가 낮은 물질입니다. 우라늄의 농축도는 아무리 높아도 30% 이내이며 한국에서는 5%로까지 제한하고 있는 만큼 굉장히 농축도가 낮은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라늄의 농도를 상향하겠다고 주장하는 이란에서조차도 20%를 제시하고 있었을 정도로 낮은 수치임을 알 수 있습니다. 농축도가 낮은 핵물질의 특징은 바로 수명이 매우 짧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원자로를 교체하고 재처리하는 데 엄청난 비용이 소요됩니다. 물론 미국의 우라늄 농축도는 90%가 넘어서 원자로 교체 없이 20년에서 30년 가까이 쓰는 예외도 존재하지만 일반적인 잠수함의 원자로 교체 주기는 10년이라고 합니다. 이는 굉장히 짧은 수명에 해당하며 관리 주기가 10년 동안 반드시 점검을 해줘야 하기에 유지보수 비용이 상당히 들어갑니다. 하지만 한국의 수소 잠수함은 어떨까요? 잠수함 안에 탑재되어 있는 수소와 산소의 양만큼 물속으로 계속 잠항하며 전기를 생산하거나 배터리를 충전하는 방식으로 움직입니다. 사실상 잠수함 내부의 배터리만 손본다면 얼마든지 다시 충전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기계 자체를 손봐야 하는 핵추진 잠수함과는 매우 다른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제작 비용과 더불어 유지 비용이 더욱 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결 종목 라운드 4는 안전 문제입니다. 핵추진 잠수함의 안전성은 어떨까요? 꽤나 악명이 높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때 영화로도 제작되었으며 세계 최초의 핵추진 잠수함인 소련의 K-19 잠수함은 처음 만들어진 시점에서도 사고가 매우 잦았다고 합니다.
오죽하면 이 잠수함에 히로시마 과부제조기라는 멸칭까지 붙었을 정도였습니다. 옛날 잠수함이니까 그럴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2000년에도 비교적 최신형이었던 오스카2급 쿠르스크함까지 어뢰 시험 발사 중 어뢰의 폭발로 침몰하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바로 어떤 핵 추진 잠수함이라도 방사능의 위협에 100% 안전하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수소 잠수함은 어떨까요? 승조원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복지성이 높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술력의 발전에 힘입어 청정수의 보급이 매우 편리해지고 미세입자들과 다른 탁한 공기들을 차단하고 배출하는 이산화탄소 포집 필터의 성능이 매우 좋아져서 생활 환경도 많이 개선되었고 또한 핵추진 잠수함에 비해 상륙과 정박의 주기가 매우 작기 때문에 승조원들도 매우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국의 수소추진 잠수함 개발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잠수함 기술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발전하고 있군요. 다른 나라들보다 방위산업 투자를 늦게 시작했을 텐데 이런 속도로 쫓아오는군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점점 무서워지려 합니다. 어쩌면 한국은 이것보다 더 엄청난 무기가 있는데도 보여주지 않는 거일지도 모릅니다. 옛날부터 한국은 무기에 대한 집념이 대단했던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런 사태로 인해서 인류가 많은 발전을 이루었다는 것만을 얘기한 것입니다. 6.25 전쟁을 겪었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무기 없을 때의 무력함을 누구보다도 잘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그런 상황을 안 만들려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한국은 분명 더 나은 무기를 만들 것이라고 2년 전에 생각했는데 그게 현실이 되었군요. K2 전차만 보더라도 인상이 상당히 강하게 남았는데 이제는 아예 새로운 걸 개발해내버렸군요. 한국은 핵을 보유할 수 없는 나라죠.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핵을 대체할 수 있는 좋은 무기에 열중하고 있는 걸지도요. 한국 어딘가에 비밀 연구소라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않고서야 도저히 이런 일이 있다고 생각할 수가 없어요. 누구의 기술을 따로 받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저런 생각을 했죠? 한국은 디젤 잠수함의 단점을 제일 빨리 꿰뚫어보고 어떻게 하면 더 잠행을 늘릴 수 있을까 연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침내 그 해답을 찾아버린 거죠. 한국의 무기들 중에 몇몇 미사일이나 포탄은 미국과 동급이거나 그 이상인 것도 많아요. 그런데도 그런 무기들이 생각보다 저평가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한국인은 자랑스러워해도 되는데 말이죠. 휴전 중인 나라 중에 제일 강력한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도 제일 휴전국가 같지 않은 분위기의 나라죠. 그 누구도 먼저 하지 않을걸? 하는 나라가 바로 한국이죠. 이 외에도 다양한 무기를 개발하고 있지 않나요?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